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 신성력도 바꾸고 린덱으로도 교체를 해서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투장 덱을 조금 바꿨어요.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감 자체를 이제 콜트 덱으로 마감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콜트 덱으로 돌리는데 자꾸 오승 오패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진짜 너무 안 되겠다. 콜트 덱으로는 더 이상 이제, 어, 힘들 것 같다. 물론 이제 뭐 주말에 간 보면서 하면은 더 올릴 수 있기는 하겠지만 당장에는 뭐 올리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다는 좀 판단이 들어가지고 결과적으로 덱을 좀 교체를 했습니다. 어떤 덱으로 교체를 했냐면 바로 린덱으로 교체를 했어요. 제가 원래는 이제 주말에는 린덱을 써봤는데 린덱이 조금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콜트 덱으로 갔던 건데 오늘은 또 이제 이상하게 또 콜트 덱이, 어, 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시 린덱으로 교체를 한 상태인데 요 린덱으로 했더니 승률이 잘 나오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지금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뭐 많이 돌린 건 사실 아니어서 판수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이 돌린 건 아니어서 이게 뭐 좋다는 거는 아닌데 그래도 <laughs> 콜트덱보다는 승률이 분명히 나오고 있어가지고 요 덱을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일전에도 한번 이야기를 해드렸었는데 조금 조정된 부분이 있어가지고 다시 조금, 어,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이게 공덱이기 때문에 약간 조금 변형을 했어요. 어, 예전에는 이제 알린 같은 경우는 삼불글이었는데 이게 이제 삼불글로 할 경우에 좀 리스크가 있기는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게 어, 순수 공덱이기 때문에 아일린이 너무 빨리 녹아버리는 경향이 생기더라고요. 그 삼불글의 혜택을 못 보고, 그러니까 방마 스토리일 때는 삼불글을 하면 좋은데 이거는 이제 공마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일린을 이제 좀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 불글 넣어놓고 이제 분노로 조금만 생존을 오래 할 수 있게끔, 그리고 어차피 얘는 죽고 나서 이제 부활, 그러니까 불사를 아예 빼버린 이유는 한 번 더 부활한다고 해서 크게 의미 있지는 않거든요, 사실. 그래서 그냥 얘는 변신전이 더 좋은 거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뭐 분노 넣어놓고 그 다음에 이, 이 이제 크기를 통해서 이제 감정 같은 거 잘 걸리기 위해서 요렇게 해서 이제 세팅을 했고요. 나머지는 크게 차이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어, 린한테 요게 크기를 줘가지고 최대한 어떻게 보면 실명이 잘 걸릴 수 있게끔 해주면서도 무기력이 좀 필요하더라고요. 아무리 이제 공마, 공마로 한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이렇게 무기력은 각각 에이스하고 린한테 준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장비 부분은 똑같지만 요 장신구 부분에 있어서 좀 변형을 했고요. 더불어서 이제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거는 방마가 아닙니다. 공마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제가 방덱으로 지금 설정을 해놨는데 다 이제 공마 스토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도 좀 참고해 주시면 되고, 이게 에이스도 딜을 넣고 린도 딜을 넣기 때문에 요거 두 가지는 선택할 수가 없어서 모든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아군 공격을 올리는 걸로 했고, 이거는 당연히 범위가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고 나머지는 공마로 세팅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서, 이 mastery도 이제 공 mastery를 했고, 여기에 추가로 신성력을 다시 한번 바꿨습니다. 이게 신성력 바꾸려고 하면 지금은 이제 토파즈로 사야 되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저번 이제 개발자 <laughs> 라이브를 통해서 토파즈를 한번, 아니, 토파즈래. 그 초기권을 줬죠. 그래서 그 초기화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시-, 그 초기화를 했냐면 완전히 공마로 변경을 했습니다. 아, 공마래. <laughs> 공격력 쪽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두 개를 찍었습니다. 이렇게 요거 이제 보시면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 십 초 동안에 이제 자신의 모든 스킬 피해량 이제 증가시키는 거, 그리고 죽었을 때 이제 어, 다시 한번 또 공격력 올려주는 거, 요거 두 가지를 찍었고, 이제 크게 조금 보자면은 요렇게 이제 공격력 쪽으로 다 이제 투자를 많이 했어요. 원래 이제 방어력 쪽에 투자가 좀 되어 있었잖아요. 근데 방어력 쪽하고 이 부분을 회수하고 공격력으로 완전히 이제 어, 때려 박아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직사덱을 완벽하게 잡을 수 있는, 확실히 근데 직사덱 잘 잡더라고요. 직사덱이 그냥 녹습니다. 그냥, 그냥 아주 아주 <laughs> 잘 녹더라고요. 제가 누디 육십 도 만나봤는데 누디 육십 도 변신 전에 죽더라고요. 그만큼 확실히 이거를 이제 공격력 쪽으로 좀 세팅을 하니까 좋은 것 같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요것도 이제 공격력 올라, 올려주는 퍼센트, 이거는 이제 퍼센트라서 수치가, 그러니까 이, 이 게임은 계속 이제 스탯이 올라가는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퍼센트로 올라가는 게 상당히 좀 이득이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찍고 나중에 이것도 찍으려고, 요게 이제 또 일 퍼센트라 가지고 요것도 찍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퍼센트는 다 찍을 예정이고, 그러면서 이제 뭐, 어, 요, 요쪽 피브이피 쪽은 조금 그렇고, 요쪽 이제 방어력 쪽을 다시 조금 찍으려고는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거는 좀 나, 눈이 조금 있습니다. 있는데 <laughs> 해방석이 없어가지고 <laughs> 못 올리고 있어요. 못 올리고 있는데 이거는 뭐 해방석 다음 주에 또 뭐 생길 거니까 차근차근 하면서 또 올릴 예정이고, 아무튼 간에 이거를 이제 신성력을 초기화 시켜가지고 저는 이제 공덱으로 이제 지금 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완전히 공격적으로 투자를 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진행을 했는데, 이렇게 하니까 또 좋은 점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챌린지 던전의 시간이 조금 더, 더 단축이 됐습니다. 일 분 십칠 초로. 원래는 제가 일 분 삼십 초였거든요. 근데 이게, 어, 십삼 초가량 예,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좀 저쪽으로 하니까, 공격력 쪽으로 하니까 요런 뭐 챌린지 던전이라든지, 그리고 요 이제 지금 길레도 최고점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뭐 이런 길레라든지 챌린지 던전에서는 저, 저쪽 공격력으로 투자하는 게 좋지 않나. 그리고 추가적으로 공격력이 그 수치적으로는 제일 높거든요. 그래서 <laughs> 요것도 조금 올랐어요. 개투도 조금 올라가고 팀투도 조금 올라간 상태. 예, 아무튼 간에 이제 신성력도 교체를 했다. 그래서 완전히 저는 이제 그 직사를 죽여버리겠다라는 이념 하, 하에 <laughs> 이렇게 해서 했는데 직사덱은 확실히 잘 잡고, 어, 아쉽게도 이제 공덱은 그렇게까지 승률이 잘 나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직사만큼은 잘 잡으니까, 그래서 우선 직사만 잡으면서 이제 올라가려고 생각 중에 있고, 주말에는 좀 간보면서 콜트덱하고 이 린덱하고 좀 교체하면서 진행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간에 오늘 이 시간에는 이렇게 이제 신성력도 바꿨고 린덱으로 다시 좀 바꾸면서, 어, 덱 관련된 이야기 해봤는데요. 혹시라도 저처럼 이제 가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